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기가바이트의 게이밍 노트북이죠. 2024 G5 코어 i7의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기가바이트가 할인한다고? 별 볼일 있겠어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현재 무려 34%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기가바이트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149만 9천원입니다. 여기에 와우 회원이신 분은 쿠팡 할인 4만 1,000원, 쿠폰 할인 10만원, 즉시 할인 25만원, 여기에 카드 할인 10만 9,900원까지 받아 모든 할인을 다 적용하면 98만 9,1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49만 9,000원의 제품을 98만 9,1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남들 모르게 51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정보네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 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영상 아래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게이밍 노트북을 선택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강조하는 것은 역시 CPU, GPU 그리고 디스플레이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CPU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이죠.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하며 퍼포먼스를 책임지는 부분이라 최신의 고급형 CPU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엔 게임뿐만 아니라 게임 중 스트리밍, 영상 편집 작업까지 같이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빠른 응답 속도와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는 고성능 CPU는 필수입니다. 추천하는 CPU로는 인텔 13세대 i7 이상 또는 AMD 라이젠 7 이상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멀티코어 구조로 고사양 게임이나 복잡한 작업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GPU 즉 그래픽 카드입니다. 게임에서 시각적 품질, 즉 화려한 영상미를 뽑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생동감 넘치는 그래픽과 눈에 띄는 스피디한 화면 연출을 위해 고성능 GPU는 필수이므로 노트북 구매 시 그래픽 카드 사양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포스 그래픽 카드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RTX 3050 이상 가성비 좋은 기본 게임용, RTX 4050 3060 이상 게임과 작업에 적합한 미들급, RTX 4060 3070 이상 그래픽 타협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하이엔드급, 최고의 그래픽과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원하신다면 RTX 4060 이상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플레이에 큰 영향을 미치는 디스플레이입니다. 144Hz 이상의 주사율은 필수입니다. 그 이하 주사율을 가진 모니터는 게임 중 화면 잔상이나 끊김 현상이 발생해 게이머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이 어렵습니다. 순간의 판단으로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정확한 화면 표시가 가능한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해상도는 full HD가 가장 적합합니다. 15인치에서 17인치 사이의 노트북에서는 QHD 이상의 해상도는 오버스펙이 될 수 있기에 full HD가 성능과 가격면에서 균형 잡힌 선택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기가바이트 G5 2024년형 노트북은 과연 어떨까요? 이 제품은 위에 언급한 게이밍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제품입니다. 첫 번째로 CPU는 인텔 13세대 i7으로 발열이 적고 소비 전력이 낮아 하루 종일 성능 저하 없이 쾌적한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영상 편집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죠. 두 번째로 GPU는 RTX 4060 8GB 제품을 탑재해 최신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돌릴 수 있습니다. 가성비 제품으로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세 번째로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해상도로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144Hz의 고주사율로 잔상이 남지 않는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해 게임에 더욱 몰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가바이트 G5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무게는 2.08kg으로 게이밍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가볍습니다. 가성비 제품 라인에서 이 성능에 이 정도 무게를 제공하는 노트북은 정말 드뭅니다. 또한 5mm 초슬림 베젤 덕분에 바디의 81%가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어 노트북을 열면 화면이 꽉 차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성비 제품에서 보기 드문 1TB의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수많은 게임 설치는 물론이고 4K 영상 등 대용량 파일도 문제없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외에도 장점은 많지만 여기까지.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분명 마음에 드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기가바이트 G5 2024년형 모델은 어떠셨나요? 최상위급 CPU를 채용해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하여 게이밍 노트북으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20% 할인 찬스까지, 이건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할인 상황을 확인해보세요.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최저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구독하신 분들을 위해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